네, 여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네, 리안인, 네, 리안이고요. 저쪽은 제 동상이에요. 아! 난 남잔데 왜? 네, 저는 보라색을 좋아하고요. 와! 와! 나 보라색 좋아하는데. 네, 저건, 저건 배, 네, 하나씩 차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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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근 설명해드리죠. 네. 높이 날아봐! 샤! 슈퍼맨! 네. 요 놈은 얼굴. 야! 네, 이건 배뚱땡이. <laughs> 네, 근데 다리가 원래 여덟 개가 하나, 블럭이 여덟 개가 필요한데 열 개를 써버렸어요. 그래가지고 몸통이 좀 뚱뚱하긴 했는데 네, 다시 바꿨어요. 네, 똑같죠? 네, 얘는 손도 다 표현해놨고요. 손, 손, 손. 이런 손. 이런 손도 다 표현해놨어요. 근데 나중에 네, 제가 어, creeper를 하나 해놓고 제가 creeper랑 싸우는 것도 한번 만들어 보려고요. 어, 야! 나 점프를 되게 잘하는데. 네, 그래서 오늘은 네, 저는 유튜브에서 이걸로 만들기로 했는데, 네, 이 분 몇 초밖에 안 되니까, 딸랑 이 분이니까, 우어, 우어. 네, 한번, 네, 이렇게 이건 두 칸, 네, 두 칸은 점프, 점프, 점프! 네, 이렇게. 네, 저는 이렇게 두 칸 점프도 장 점프로 좀 안 돼요. 네, 보세요. 어, 이렇게 잘 되는데, 예, 이쪽을 이렇게 두 칸이어도 네, 이렇게 각선은 잘 안 되더라고요. 그쵸? 땡? 네, 이렇게 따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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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키를 따닥 누르면 띄어져요. 그쵸? 근데 이쪽에서 뛸 때 따닥 점프! 하면 진짜 잘 돼요. 네, 저는 이걸 따닥 점프라고 이름을 지었는데 <gasps> 죽을 뻔했어. 네, 이렇게 네, 재밌게 점프맵일 때, 네, 이게 좀 처음인 건 아니지만, 네, 그래도 이렇게 네, 제가 만들기 할 때 이게 있는데 계속 관찰자를 이렇게 설치해야 되는데 계속 안 돼요. 계속 창이 열리죠? 그래서 계속 야, 야, 으야 이렇게 하면 계속 이게 이렇게 되잖아요. 원래 어라? 네, 이렇게 돼야 되는데 그래서 이렇게 하고 또 이렇게 하잖아요. 이제 그러지 마세요. 네, 막 블록 쌓고 막 그래 힘들잖아요. 그땐 깔때기가 있잖아요. 웅크리기 한 상태에서 창이 안 열리고 설치가 됩니다. 네, 이걸 이용해서 많이 써먹으시고요. <laughs> 써먹어야지. 네, 관찰자의 특징을 알려드리죠. 네, 이렇게 네, 이렇게 이렇게 한번 이어보겠습니다. 보세요. 이렇게, 이렇게 돌면서 네, 회로가 계속 움직이는데 이제 네, redstone 회로가 계속 켜져 있으면 그걸 끄는 일도 해요. 근데 원래 이렇게 켜져 있었는데 꺼지니까 바뀌니까 얘가 또 키는 거죠. 그러니까 네, 그게 아니고요. 네, 장난이었습니다. 네, 원래 이쪽에다가 어딨냐, 네, 이걸 놓고 이걸 없애면 없어지잖아요. 그러니까 요게 저절로 없어져요.
원래 없어져, 원래 그 redstone 신호가 계속 있었는데 그게 없어졌으니까 이제 얘가 반응을 보이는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얘는 또 켜지고 또 꺼지고 하니까 얘는 계속 반응을 보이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연속 회로를 만들 수 있고, 연속 회로. 하하하하. 이렇게 연속 회로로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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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쓸 수 있습니다. 네. 근데 저기 자리를 많이 차지하니까 비교기라는 게 있는데, 네, 그냥 이걸로 쓰세요. 아, 싫어. 또 이건가? 아, 짜증나! 네, 비교기를 설치해 주시고요. 네, 이건 키고요. 이렇게 설치해 주시고요. 어딨냐? 네, 레버로 레버 이렇게 해주십니다. 그럼 이렇게 이렇게 다섯 칸만 차지하는 그런 redstone 회로를 이렇게 만드시고요. 네, 다섯 칸만 차지하는 걸 만드시고요. 네, 그냥 자리를 아홉 칸을 다 차지하고 싶다. 그러시면 관찰자와 redstone을 쓰세요. 대신 이건 뭐 지옥까지 가야 되니까 뭐 다이아몬드도 필요한데 요건 그냥 게임 모드에서 꺼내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그냥 게임 모드에서 꺼내면 되죠. redstone은 여덟 개가 필요하지만, 네, 근데 저것도 redstone이 좀 필요하긴 해요. 다이아몬드까지 필요해요. 왜냐하면 지옥 가서 저걸 만드는 재료 다 캐와야 돼요. 네. 네, 여태까지 리안이었고요. 리안이었고요. 아! 네, 리안이었고요. 네. 그럼 이쪽에서 마치도록 하지요. 네, 근데 좋은 점! 좋은 점 하나 알려드릴까요? 네. 그 전 동상을 만들었잖아요. 동상이 절 대신할 거예요. 네, 동생, 아, 동생이래. <laughs> 네, 그래서 좋아요, 전. <laughs> 좋은 점. 나의 좋은 점. 나만 좋은 점. 네, 그럼, 임, 그럼 이만.
음, 무슨 네, 이렇게 회로까지 알려드렸으니까 저는 마치고 부시도록 하죠. 네, 그리고 여러분들이 네, 진짜로 네, 제 핸드폰, 핸드폰에서 점프맵을 하나 만드시고요. 그 다음에 그걸 마인크래프트 제작소에다가 올려주세요. 그럼 제가 그걸 할 거예요. 일단 이름부터 안에 넣어주시고요. 네. 네. 그럼 전 이만 이만 천만 만만. 짱 웃기다. 하나도 안 웃겨. 그러니까.